아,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. 우리가 흔히 알던 삐삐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, 서매니저입니다. 아, 오늘은 좀 새로운 제품을 들고 왔는데요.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. 스마트폰 통신이 불가능한 환경에서도 SOS 요청이나 주변에 연락을 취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인데요. 오늘은 바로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가민 신제품 위성통신기기 인리치 미니 투를 소개합니다. 이 인리치 미니 투는 위성을 사용해서 양방향 messaging이 가능한 장비입니다. 흔히 산 정상이나 오지와 같이 스마트폰 데이터 통신이 제한되는 구역에서도 중요한 사람들에게 내 위치를 알리고 메시지 수신뿐 아니라 발송까지 가능합니다. 이게 가능한 건 바로 셀 타워를 필요로 하지 않고 위성과 기기 간에 직접 송수신이 가능한 이리듐 위성 네트워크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흔히 알던 삐삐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출시 색상은 플레임 레드와 블랙 두 가지 색상이 있고 가격은 오십칠만 구천 원으로 출시했습니다. 특히 저도 사진으로만 만났던 이 플레임 레드 색깔이 되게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이 박스를 실제로 개봉할 기회가 생겨서 직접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. 네, 먼저 첫 번째로 보이는 게 이 인리치 미니 단말기가 보이고요. 뭐 디자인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구성품은 유에스비 A to C 타입 충전 케이블이 있고요. 그리고 가민 카라비너, 그리고 빠른 시작 설명서. 아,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. 이 플레임 레드 색깔을 지금 보니까 이 전면의 색상 그리고 뒤에 리어 커버 비교를 같이 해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. SOS 버튼은 똑같습니다. 이렇게 디자인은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아주 컴팩트한 디자인입니다. 그립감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 기기 상단부에는 이리듐 위성 수신을 위한 안테나가 있고요. 이 안테나 끝에는 이리듐 Connected라고 서비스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. 안테나 바로 옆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요.
왼쪽에는 up down 버튼, 그리고 C타입 충전 포트가 있는데 이 충전 포트는 덮개로 열어서 사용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반대로 우측에는 이 OK 버튼과 뒤로 가기 버튼이 있고요. 마지막으로 SOS 버튼이 있습니다. 특히 SOS 버튼이 참 특이한데요. 실수로 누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덮개를 열어서 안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끔 되어 있습니다. 저도 처음에 이 SOS 버튼, 이거 그냥 버튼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잘 눌리게 되어 있는데 생각했는데 이게 그냥 눌렀을 때 아무리 힘을 줘도 눌려지지 않고요. 꼭 덮개를 이렇게 열어서 누르게끔 되어 있습니다. 상당히 좀 견고한 느낌이 듭니다. 제품 크기는 가로 이 인치, 세로 삼 점 구 인치, 그리고 두께 일 인치에 디스플레이 크기는 영 점 구 인치고 마치 인스팅트를 연상케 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무게는 백 그램이고요. 방수 등급은 아이피엑스 세븐으로 일 미터 수심에서 최대 삼십 분 동안의 우발적인 노출에도 견뎌낼 수 있습니다. 눈이나 비가 오는 환경에서도 당연히 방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본격적인 사용 방법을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 인리치 미니 투의 핵심 기능만 먼저 좀 짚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양방향 messaging입니다. 이 셀 데이터 통신이 필요하지 않아서 스마트폰 사용이 제한되는 지역에서도 송수신이 가능하다는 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. 두 번째는 SOS 구조 요청입니다. 구조 요청 시 연중 무휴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인 응급대응 조정센터로 알림이 전송되어 구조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맵 쉐어 기능입니다. 메시지의 좌표를 포함해서 상대방이 가민 메신저 앱에서 사용자의 위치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내비게이션입니다. 코스, track back, waypoint와 같은 내비게이션 기능을 지원합니다. 인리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앱이 필요한데요. 메시지를 전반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가민 메신저 앱, 그리고 코스나 waypoint와 같은 탐험에 대한 전반적인 관리를 위한 가민 익스플로어 앱이 필요합니다. 조작 방법은 시계와 거의 유사한데요. 전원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고 홈 화면에서 위아래로 조작해서 메시지, 추적, 뭐 내비게이션, 날씨와 같은 위젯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파워 관리를 실행하고요. 여기서는 음소거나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메시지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먼저 가민 메신저 앱에 상대방의 연락처를 등록해야 됩니다. OK 버튼을 눌러 메시지 전송을 선택해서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
그 다음 메시지를 입력하는데, 자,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기본적으로 설정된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. 발을 다쳤어. 움직일 수가 없어. 구조 부탁. 자, 지피에스 강도가 약합니다. 이로 인해 위치가 부정확하거나 누락될 수도 있습니다. 하늘이 잘 보이는 쪽으로 장치를 향하세요. 지피에스를 기다릴까요? 보통은 대기하고 보내시면 되고요. 무시하고 보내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메시지를 전송했고요. 보낸 날짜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빠르게 보낼 수 있도록 미리 설정된 메시지를 전송할 수도 있고, 어, 상황에 따라 직접 입력할 수도 있는데, 직접 입력하게 되는 경우 언어는 영어로만 타이핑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한 가지 고안해 본 방법이 있는데, 바로 가민 시계에 연결해서 인스턴트 키보드를 이용해서 한글을 입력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가민 웨어러블 디바이스, 또 그 중에서도 인스턴트 키보드를 지원하는 모델을 사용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. 가민 인스팅트 투엑스와 인리치가 연결된 상태입니다. 시계에서 인리치 메뉴로 들어가면 메시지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메시지 입력 칸으로 들어가면 예, 똑같은 내용이 시계에 입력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인리치 장치로 메시지를 전송하고 있습니다. 메시지의 경우 스마트폰 통신이 가능한 환경에서는 스마트폰 통신을 이용해서 바로바로 전송되지만, 스마트폰 통신이 불가한 경우 하늘이 잘 보이는 트인 환경에서 원활하게 작동합니다. 추적 기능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발송 직후 십 분 동안 메시지를 수신하고 이후부터는 매 시간마다 메시지를 수신합니다. 추적 기능을 사용할 때는 설정된 간격마다 메시지를 수신합니다. 이 메시지는 발송뿐 아니라 수신할 때에도 하늘이 잘 보이는 곳에서 가능합니다. 또 각 메시지는 위치 정보가 포함되는데요. 내가 전송한 메시지를 상대방이 볼 때 전송 위치가 함께 표시되면서 상대방이 인리치 사용자의 위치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. 이 메시지를 보낸 상대방의 위치도 인리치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수신된 메시지를 선택하고 지점 표시를 누르면 발신자의 좌표를 알 수 있고, 또 내비게이션을 눌러 발신자의 위치까지 방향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인리치하고 이 가민 메신저 앱을 켜놨는데요. 먼저 인리치에서 메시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요 감이라는 메시지를 확인해 볼 건데, 상세 설명 보기에서 보낸 날짜와 시간, 수신한 날짜와 시간, 그리고 발신자의 좌표가 표시됩니다. 이 어플에서 똑같이 보면 동일한 메시지를 클릭해서 아래로 내려보면 현재 좌표가 동일하게 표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장치 특성상 메시지가 늦게 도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럴 때는 상세 설명 보기를 누르시면 정확하게 보낸 날짜와 시간, 그리고 기기에 수신된 날짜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은 보통 실내에 있는 대상자보다는 인리치 장치를 함께 사용하는 유저와의 컨택을 위한 기능으로 볼 수 있습니다. SOS 구조 요청 시 가민 메신저 앱을 통해서 연중 무휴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인 응급대응 조정센터와 대화할 수 있습니다. 구조 요청된 시점으로부터 십 분 동안 매 일 분마다 비상대응팀의 위치가 전송되고, 또 십 분이 지나고 나면 배터리 절약을 위해서 매 십 분마다 위치가 전송됩니다. SOS 구조 요청은 SOS 버튼의 덮개를 열어서 버튼을 길게 누르면 네, 이렇게 소리가 울리면서 이십 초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. SOS 발송 중이라고 나오고요. 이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에스오에스로 연결되게 됩니다. 취소할 때는 취소 버튼을 눌러서 취소하시면 됩니다. SOS 서비스는 뭐 국내에 실제로 가민 구조팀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지역의 구조단체에 연락해 사용자를 구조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. 제가 알기로는 영어로 대화를 하는 걸로 알았었는데요. 실제로 테스트를 위해서 SOS 요청을 시도해 본 결과 대응팀에서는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문자를 보내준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물론 SOS 요청은 더 이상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사용자에 의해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장치의 홈 화면에서 다음 버튼을 눌러 내비게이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의 화면에서는 경로를 표시하는 지도 화면과 전자 나침반, 그리고 위치 좌표, 고도를 표시합니다. 추적이 실행 중이라면 주변인에게 추적 현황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가민 아웃도어 내비게이션의 핵심, 이 코스 내비게이션과 출발점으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방향을 안내하는 track back 기능도 지원합니다. 인리치 미니 투는 다른 가민 장치와는 다르게 가민 커넥트 앱에서 날씨 정보를 가져오지 않습니다. 이 구독형 서비스를 통해 전 세계 위성 수신이 가능한 어디서나 날씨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날씨 정보를 요청할 경우 메시지 한 개가 차감되는데요. 날씨 정보를 백 퍼센트 수신하기까지는 몇 분 정도 소요가 될 수 있습니다. 날씨 위젯은 업데이트. 업데이트할 날씨 예보를 선택하세요. 기본.
자, 요청하신 예보에 해당되는 요금이 부과됩니다 라고 나오고요. 새 날씨 예보를 받으시겠습니까? 예. 누르면 기본 예보 요청 중. 자, 지금 실내에서도 잡히는 이유는 스마트폰 통신을 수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가민 워치와 연결해서 사용할 경우 인리치에서 발생하는 모든 메시지 알림을 시계로도 받아볼 수 있고, 또 SOS 요청 또한 시계에서 보낼 수 있습니다. 네, 실제 응급 상황에서만 에스오에스를 사용하십시오. 계속 하시겠습니까? 네. 알림음은 다르지만 똑같이 이십 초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. 특히 인리치는 배낭에 매달거나 또는 베스트에 매달아서 사용하게 되는데요. 응급 상황이 발생해서 인리치를 조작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시계를 이용해 간단히 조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가민 생태계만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. 다음은 구독 서비스입니다. 이 구독 가능한 등급은 총 세 가지로 안전, 레크리에이션, 익스페디션이 있습니다. 등급별로 가능한 문자 메시지 수나 추적 간격 또는 날씨 정보 등 이용 혜택의 차이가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고해주세요. 구독 요금은 연 단위로 결제하는 연간 요금제와 월 단위로 결제하는 자유요금제가 있습니다. 가장 기본형 구독 서비스인 안전 등급을 기준으로 연간 요금제는 일 개월 기준 십일 점 구오 달러, 월간 자유요금제는 일 개월 기준으로 십사 점 구오 달러입니다. 자신의 탐험 수준을 고려해서 안전 월간 자유요금제부터 사용해 보시거나 주로 보내는 시간이 탐험이라면 익스페디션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신선하고 새로운 가민 인리치 미니 투 위성통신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 탐험을 즐기는 나를 위한 정말 똘똘한 장비 인리치. 실물이 궁금한 분들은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가민 브랜드샵 디디피점 그리고 석촌점과 홍대점에서 실물 확인 및 조작이 가능하고 또 상단 링크에서 온라인 구매도 가능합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능한 답변을 남겨드리겠고, 영상이 도움이 되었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이상 선매니저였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안녕.